시간이 아까워서 값이 비싸서 요즘은 아예 도시락으로 점심을 때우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. 변덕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직원들 80% 정도가 매일 집에서 점심 도시락을 싸오는 한 회사의 점심시간입니다. 부서원 대부분이 사무실에서 함께 점심을 먹으며 근무 시간에 나누지 못했던 얘기로 꽃을 피웁니다. 집에서 싸온 도시락 반찬을 나눠 먹는 사이에 사무실 분위기는 한결 부드러워집니다.
일단 뭐 화기애애하고 가족적인 분위기를 많이 느낄 수가 있고.
그래서 여럿이 이야기하고 사는 모습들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직원들 간의 유대관계도 강화시킬 수 있는 좋은 점들이 있는 것 같고 개인적으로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.
강남에 있는 이 회사의 직원들도 도시락으로 점심을 해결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. 비록 도시락 전문 회사에서 주문한 2,000원이 안 되는 도시락이지만 간편한 데다 경제적으로 도움이 돼 직원들 30% 정도가 애용하고 있습니다.
이쪽 주변에 강남 지역에서 그런지 식사 가격이 상당히 비쌉니다. 근데 저희가 도시락을 이용하다 보니까 거기 가격이 한 반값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경제적으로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.
또 음식점까지 오가며 기다리는 불편을 줄일 수 있고 따라서 그만큼 점심시간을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또 잠시 지하실에 마련된 탁구장에서 탁구도 치고 농구와 족구를 하며 동료애를 다지기도 합니다. 또 회사 주위를 산책하거나 책을 보기도 하며 컴퓨터 앞에서 오락을 즐기기도 합니다. 이처럼 돈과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데다 동료들끼리 화합도 다질 수 있기 때문에 각 직장마다 점심시간에 도시락을 먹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입니다.